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게임 운전교실 팬작품 제작자입니다. 이번에 어, 좀 있으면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 와, 자, 업데이트에서 조금 지금 추가된 걸 알려드릴게요. 먼저 렉이 진짜 엄청 수정되었습니다. 자, 이 렉들을 수정하느라 좀 애좀 먹었죠. <laughs> 자, 이렇게 렉이 수정됐습니다. 조금 그나마. 그래가지고 뭐 옛날 좀 지금 제가 플레이 해봤는데 한 오 년 전, 전 거짜리 폰도 플레이가 잘 되더라고요. 육 년이. 어쨌든 그 정도로 오래된 폰도 제 정도로 잘 되는데, 여기서 잠깐 제가 웃긴 걸 만들었습니다. 웃긴 모드를. 일단 멈춤으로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 경찰 모드가 있죠? 네, 이 모드를 클릭하시면 네, 이렇게 경찰들이 저희를 쫓아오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살아남기 게임을 <laughs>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경찰한테 걸려볼게요. 네, 이렇게 경찰들이 계속 쫓아오는데 죽을 때까지 걸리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경찰들아 빨리 와. 네, 경찰 쪽으로 갑니다. 이렇게 되면 네, 이렇게 밀립니다. 경찰한테. 하지만 계속해서 가다 보면 네, 이렇게 경찰이 저를 쳤습니다. 이렇게 위쪽으로. 그래서 좀 가기가 불편한데 한, 경찰이 하나 더 오네요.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막 경찰이 저를 밀고 놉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움직이지 못하게 합니다. 운전을 못하게. 네, 이렇게 경찰이 저를 자꾸 밀어서 넘어질 때까지 계속 밀어서 운전을 못하게 합니다. 네, 이렇게 <laughs> 이런 웃긴 모드가 추가될 거고요. 아, 이게 무슨 경찰이 저를 계속 밀어. 야, 그만 좀 해, 경찰아. 이제 그만 됐잖아. 어, 나 알았어. 잘못해서 과, 잘못해서 과속 안 할게. 참, 진짜. 아니, 계속 이래요. 이럴 때는 경찰 모드를 꺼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경찰들에서 해방이 됐습니다. 그 경찰 모드를 끔으로써. 자, 이렇게 그냥 심심할 때 이렇게 친구랑 뭐 무슨 누가 더 오랫동안 살아남는지 뭐 시합을, 시합을 할 수 있고 경찰 모드 같은 걸로. 자, 이렇게 재밌는 모드가 추가되고 또 뭐 추가된 거가 있습니까?
하시는 분들은 아니요, 없습니다. <laughs> 네, 이번 업데이트엔, 이번 업데이트에는 어, 건물들과 퀄리티 추가와 이 조금 병맛인 경찰 모드를 추가할 겁니다. 이렇게 해봤으니까 한번, 한번 언제까지 될 수 있나 해볼게요. 네, 이렇게 경찰들이 관성 드리프트를 합니다. <laughs> 여기 아파트가 있고, 와우, 박았네요. 안돼, 경찰, 경찰이 막 아무 데서나 툭툭 튀어나와요. 안돼, 안돼, 제발, 제발. 오, 빠져나왔습니다. 이 경찰들은 다 어디서 온 걸까요? 여긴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긴 차가 주차되어 있기 때문에. 경찰차. 자, 이 경찰들은, 어, 잠복 경찰? 네, 이렇게 경찰 모드가 추가되었습니다. 자, 웃긴 거 한번 배-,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메인 메뉴 들어가서 한번 경찰차로 한번 플레이해볼게요. 네, 아까 보셨죠? 근데 잠깐만요. 아까 그 이 아우디, 이게 아우디를 제가 추가했습니다. 이걸. 근데 이건 아직 불안정합니다, 차가. 그래서 플레이하는 걸 권장드리진 않고요. <laughs> 이 차를 조금씩 업데이트해 나갈 예정이지만 지금 너무 렉이 걸립니다. 이걸로 하면. 그러니까 이걸로 하는 걸 추천 안 합니다. <laughs> 자, 추가된 차가 아까 있었고, 자, 이 경찰차로 한번 경찰들을 만들어 가보겠습니다. 네, 로딩 중입니다. 진짜 운전과 이 팬작품 백 퍼센트 다릅니다. <laughs> 무면허 운전 정말 위험합니다. 자, 이렇게, <laughs> 이렇게 있고요. 아, 목이 쉬었어요, 요즘. <clears throat> 감기 걸렸네요. 네, 이렇게 경찰 모드를 켜고 한번 경찰 모드를 켜보겠습니다. 경찰 모드! 안녕 친구야. 안녕 친구야. 난 너의 친절한 경찰 친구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이, 이 망할 경찰. 에, 말, 말이 헛나왔네. <laughs> 어쨌든 이렇게 경찰이 경찰에 막 놉니다. 아니, 난 너희가 같은 친구 경찰이, 안 돼! 네, 얘네들이 저 놀잇감으로 생각하네요. 이렇게 경-, 경찰이 끝도 없이 몰려옵니다. 네, 이렇게 추가될 거고요. 그럼, 잠깐만요. 오! 계속하기 빵! 네, 그럼 이만!